어두운 곳에 버려진 사람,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, 헐벗고 병든 혼자 된 사람 가장 먼저 보호하는 것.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. 그거 아닙니까? 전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. 한 아이가 고통받는데 꼭 구해줄 거라 믿고서 대체 이 아이 목숨보다 무엇이 더 중요한 겁니까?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절대 포기 않는 것, 그것보다 뭐가 중요합니까? 무엇이 더 중요한 겁니까?